학습 내용은 민주화의 개념이 무엇인지를 학습하고 한국의 성공적인 체제 전환 배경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학습 목표는 한국의 민주화가 평화적으로 이루어진 성공 요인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민주적 체제 전환의 개념을 알 수 있습니다. 더불어 한국의 민주주의 발전을 위한 향후 과제를 알 수 있습니다. 민주적 체제 전환 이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권위주의 체제가 민주화되려면 중요한 조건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조건은 내부적 저항입니다. 이것은 국민들이 정치적 불만을 가지고 권위주의 정권에 도전하는 것인데요. 여기서 필요한 저항은 국민의 조직적 저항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국민 중에 한 명 혹은 뭐 소수가 정치적 불만을 가지고 시위를 할 수는 있겠죠. 그러한 소수의 저항은 권위주의 정권을 무너뜨리지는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적 저항이라고 하는 것은 대규모로 조직화된 저항이어야만이 권위주의에 대한 어, 또 도전이 가능한 것이죠. 만일 국민들이 그런 대규모의 저항을 하기가 어렵다면 또 다른 방법이 있긴 합니다. 그것은 대규모의 탈주 현상인데요. 대표적인 예로 동독의 경우에는 국민들이 대규모 저항을 하기 전에 수만 명의 주민들이 동독을 탈출을 해서 서독으로 이주한 그러한 어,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렇게 저항 혹은 그 대안으로서 탈주가 권위주의 체제에 대한 균열을 가져오는 것이죠. 또 내부적 저항 이외에도 외부적 압력이 권위주의 정권의 어려움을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국제사회의 압력 혹은 후경국가의 압력도 권위주의 국가에게는 큰 도전이 됩니다. 이러한 내부적, 외부적 저항과 압력이 생기게 되면 권력 엘리트가 똘똘 뭉쳐서 어, 진압을 하게 되면 민주화가 사실상 어렵습니다.
그런데 어, 민주적 체제 전환이 이루어지려면, 그것도 평화적으로 이루어지려면 권력 엘리트의 분열이 있어야 됩니다. 권력 엘리트의 분열이라고 하는 것은 개혁 엘리트와 강경 엘리트 간의 분열인데요. 개혁 엘리트는 국민들의 요구를 어느 정도 수용하는 정치적 자유화를 선택하는 것이고요. 어, 보수 엘리트들은 보다 더 강경하게 진압해야 된다라는 입장을 취하는 것이죠. 물론 이렇게 서로 대응 방식은 다르지만 공동의 목표는 동일합니다. 그것은 권위주의 정권을 계속 더 유지하겠다는 그런 목적인 것이죠. 개혁 엘리트들이 정치적 자유화를 추진하게 되면, 어, 그리고 이것이 성공하게 되면 어, 개혁 정부가 들어서게 됩니다. 개혁 엘리트는 정치적 자유화를 추진하게 되면 국민들로부터 어느 정도 호응을 얻게 되고, 그리고 국민들로부터 정치적 정당성을 회복하여 정권을 계속 유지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리하여 자유선거에서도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자신감을 가지게 됩니다. 이렇게 되는 경우에 민주적 체제 전환이 평화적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에 반해서 만일 보수 엘리트가 정권에서 어, 더 우위를 차지하게 되면 강경한 진압을 하게 되고, 이러한 경우에 평화적인 민주화는 어렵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만일 그러한 강경한 진압에도 불구하고 내부적 저항이 더 크게 되면 결국 권위주의 정권은 전복하게 되고 어, 국민들에 의한 민중정부가 들어서게 되겠습니다. 한국의 민주화가 성공하게 된 요인들을 살펴보게 되면 여러 가지의 복합적인 요인들이 있는데요. 무엇보다도 첫 번째 요인은 선거민주주의가 계속 존속해 왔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완전한 의미의 공정하고 자유로운 선거는 아니지만 나름대로의 형식적인 선거가 있었고요. 그리고 다당제가 유지했다는 것이죠. 많은 권위주의 국가에서는 선거를 없애버리거나 혹은 일당 정당 체제를 유지하는 그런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경우에는 다당제를 유지했기 때문에 야당이 존재할 수 있었고, 국민의 입장에서는 직접 시위에 나설 수도 있지만 어, 야당을 지지함으로 해서 야당이 하나의 대안적 정치 세력으로서 국민들의 민주화 요구를 수용하고 표출할 수 있는 그런 원초적인 구조는 갖추어지고 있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어, 형식적인 의미에서의 선거와 정당이 유지되는 선거민주주의 덕분에 한국의 민주화가 평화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었습니다. 또 다른 요인은 산업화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산업화로 인해서 많은 중산층이 생겨났고, 이러한 중산층은 대체로 교육받은 계층들이기 때문에 어, 민주화 세력으로서 발달할 수 있었습니다. 즉, 경제적인 욕구를 충족한 계층들이 이제는 민주주의와 인권에 대한 갈망을 하게 된 것이고, 이러한 욕구가 민주화에 대한 어, 세력으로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베링턴 무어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No bourgeoisie, no democracy. 이 말은 결국은 일반 주민들의 경우에는 경제적인 욕구가 어느 정도 충족이 되고, 즉 다시 말해서 빈곤으로부터 탈출한 이후에 이제 자유와 민주주의를 원하게 된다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내부적 요인 이외에 한국의 민주화가 성공하게 된 요인에는 외부적 압력도 있습니다. 국제사회의 압력을 보게 되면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서울올림픽을 개최하게 되었는데, 이것은 국제사회의 큰 잔치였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국제정치적 맥락을 보게 되면 천구백팔십 년도에 개최된 모스크바 올림픽 대회에는 서방이 참가하지 않았고요. 당시 소련이 아프가니스탄을 침공하게 대한 반발의 표시로 어, 참가하지 않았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엘에이 올림픽에는 동구권 공산주의 국가들이 그에 대한 보복으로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은 국제사회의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고, 권위주의 정권의 입장에서는 이 스포츠 행사를 성공적으로 개최하기 위해서 국제사회의 민주화 압력과 인권 개선에 대한 요구를 가능한 한 최대한 어, 수용하려는 자세를 보였습니다.
게다가 천구백팔십육 년도에는 필리핀에서 People's Power라고 하는, 어, 혁명이 일어나서 필리핀의 권위주의 정치 지도자인 마르코스 대통령이 축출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사건은 한국의 권위주의 정권에게 큰 교훈을 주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의 대규모 저항에 대해서 비교적 온건하고 개혁적인 태도를 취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한국의 민주화는 합의에 의한 체제 전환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권력 엘리트와 저항 엘리트 간의 타협이 가능했다라는 것인데요. 저항 엘리트는 대통령의 직선제를 요구했습니다. 왜냐하면 그전까지는 대통령이 간선제에 의해서 선출이 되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러한 저항 엘리트의 직선제 요구를 권력 엘리트가 수용을 해서, 어, 받아들임으로 해서 민주화가 이루어졌다라는 그러한 측면에서 한국의 민주화는 합의에 의한 평화적인 체제 전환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한국의 민주화를 성공적인 사례로 우리가 꼽고 있습니다.